예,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 빛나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사백 년간 노예 생활을 했던 것을 불쌍히 여겨서 해방시켜 주려고 모세를 보내서 모세가 애굽 땅에 열 가지 기적을, 재앙을 내려서 그 애굽의 그 고집센 애굽 바로왕을 꺾어내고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가는데 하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와서 가는데 그 애굽 바로왕이 또 마음에 변덕이 생겨가지고 아유 다시 잡아오너라. 가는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잡아오라고 애굽의 병거와 군사들을 막 추격하게 해서 막 잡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 막 가는데 아 이게 뭡니까? 앞에는 홍해바다가 다 가로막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막 그냥 병거를 타고 막 추격을 해오고 앞뒤도 갈 수 없고 뒤로 갈 수 없고 이런 걸 진퇴양난, 그냥 막단 위기에 빠졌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다 잃어버리고 공포에 쌓여서 막 절망을 하고 모세에게 원망 불평하면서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같이 죽게 하느냐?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하면서 출애굽을 하는 것을 후회하고 우왕좌왕 막 혼란에 빠진 것입니다. 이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어, 이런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요 열 가지 놀라운 기적을 직접 보고 체험했어요. 그래서 출애굽한 백성인데도 아, 이렇게 위기를 만나니까는 그 순식간에 그 믿음을 다 잃어버리고 막 불신앙으로 막 극심하게 불평 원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우리도 오늘날까지 하나님의 기적과 사랑으로 은혜로 이렇게 살아왔어요. 근데 우리가 조그만 위기를 당하면 막 신앙을 잃고 막 안절부절 호들갑 떨면서 원망 불평하죠. 우리 모습과 같아. 그럴 때 하나님은 여전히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을 구원하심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오늘도 말하는 거예요.
그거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위기의 홍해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가만히 서서 승리하는 빛나는 신앙은 무엇이냐 한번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위기를 만난 홍해 앞에서 승리에 빛나는 신앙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는 것을 알고 우리는 잠잠해라는 거예요.
아멘.
본문 말씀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성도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싸우시면 위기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니 홍해바다가 갈라졌어요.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처럼 홍해바다를 건넜습니다. 그러나 강한 애굽 군대는 바다에서 수장돼 버리고 한 사람도 살지 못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만히 있지만, 있었, 있기만 했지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싸워주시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빛나는 승리를 가졌던 것입니다.
아멘.
이런 게 많아요. 구약 요셉은요, 강한 형들이 막 그 요셉을 막 잡아다가 그 아버지 심부름 왔는데 요셉을 미워해가지고 그냥 그를 막 옷을 다 벗겨버리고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요셉은 힘이 약하니 형들과 싸울 힘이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을 대신해서 싸워주셨어요. 그랬더니 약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강한 형들을 이기게 되었습니다. 형들이 요셉 앞에 엎드려 절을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잠잠히 있는 요셉을 위하여 싸워주신 것입니다.
아멘.
역대하 십사 장에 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다 아사왕이 나오는데, 아사왕 시대에 저 구스, 구스 사람 세라가 백만 대군을 거느리고 쳐들어와요. 아사왕은 구스 사람도 이길 능력이 없었습니다. 구스 사람들은 강한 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사왕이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막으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아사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사왕을 위해서 싸워주셨어요. 그러자 강한 구스 사람들이 도망을 치기 시작하고 결국은 구스 사람들은 살아남은 자가 하나도 없어. 다 전쟁이 끝났던 거예요. 다윗과 사울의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은 군사를 동원해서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했지만은 다윗은 왕을 피해서 도망 다닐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싸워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강한 사울을 죽이시고 약한 다윗을 승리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잠잠히 하나님께서 싸우시게 해야 합니다.
어느 꽃 파는 할머니가 계셨어요. 그 할머니는 항상 벙글벙글 싱글 웃는 얼굴이요. 그러면서 꽃을 팔으니까 누가 꽃 한 송이를 사면서 할머니 보니까 너무 행복해 보이네요. 아이, 그럼 행복하다 마다요. 만사 형통합니다. 아유, 그러면 근심 걱정은 하나도 없나요? 아닙니다. 나도 어려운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지만은 어려울 때 예수님이 무덤에서 사흘을 참고 잠잠히 기다려 부활하신 것처럼 그렇게 사흘을 잠잠히 기다리면 신기하게도 모든 일이 제대로 다 풀리고 제자리로 돌아온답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니 여러분 잠잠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위기를 만난 홍해 앞에서 빛나는 신앙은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위기 때 무엇을 바라보냐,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당장 눈앞에 달려드는 애굽 군사만 바라보고 두려워 떨고 있었어요. 절망했어요. 그러나 초자연적인 열 가지 기적으로 재앙을 내려서 애굽을 심판해서 자기들을 출애굽시킨 더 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 떨고 불평 원망하면서 절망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들도 마찬가지요. 우리들은 흔히 열 사람이 막 박수치고 칭찬해도 단 한 사람이 외면하면 그 열 사람의 박수 소리는 생각지 않고 단 한 명이 외면하는 그것을 온통 신경 쓰고 괴로워하면서 그냥 마음에 실망하고 어려워. 열 명의 박수 소리에 만족을 하고 그럼 그만일 텐데 그것은 생각지도 않고 그 작은 거에 신경을 쓰다가 실족한다는 거예요. 그 에스더에 나오는 하만이도 백관들이 다 자기에게 절을 하고 백성들이 다 절하는 그날의 총리요. 존귀한 자리에 있었는데도 궁전에 문지기 모르드개 한 사람이 자기에게 인사하지 않는다고 그냥 막 기분 나빠하다가 그를 죽이려고 자기 마당에 오십 규빗 이십 미터짜리 장대를 세워놓고 그곳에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려고 흉계를 꾸미다가 오히려 자기가 자기가 세운 장대에 자기가 매달려 죽임을 당했어요. 큰 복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꾸 사소한 일에 신경 쓰다가 망했던 거예요. 뭘 바라보느냐 중요하죠. 이스라엘 아합 왕은 한 나라의 왕으로 못 가진 것이 없어요. 나라 전체를 가진 부자요. 그 사람보다 더 부자 없죠. 근데 성밖 나봇이라는 농부가 갖고 온 포도밭을 탐내요. 그래서 그것을 억지로 뺐다가 큰 죄를 범하고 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탐심을 바라보다가 남의 것 바라보다가 자기가 갖고 있는 큰 것을 보지 못했어요.
어떤 목사님이 하얀 도화지에다가 점 하나를 딱 찍어놓고 성도들에게 이것에서 무엇이 보입니까? 그러니까는 성도들이 아유 저기 작은 점 보입니다. 작은 점. 자신 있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또 다른 것은 무엇이 보입니까? 하니까 모두들 어? 뭐지? 뭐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여러분 이 작은 조그만 점은 잘 보면서 왜 이 큰 도화지는 보지 못하는 겁니까? 세상의 허물 작은 점보다 수백 배 수만 배 더 큰 그 도화지의 하나님의 은혜를 못 본다고 여러분들 안 됩니다. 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중요한 거예요. 그 조그만한 거 그것만 바라보면서 실망하지 말고 그보다 수만 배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그것을 삼켜버려야 되지. 소화시켜야 돼. 그 베드로가 바다 위를 가는데, 아니 바다 위로 가는데 풍랑이 나니까 예수님이 걸어오시는 거예요. 바다에서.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고서 아유 예수님 나를 오라 하소서 하는 거예요. 오라 하니까는 그 말을 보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저벅저벅 이 베드로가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걸어가다 보니까 바람과 파도가 보이니까 그냥 빠졌어. 아이고 아이고 나 풍랑에 죽겠습니다. 살려주세요 하고 막 하니까 예수님이 그때 베드로에게 다가오셔서 붙잡아 건져내고 배로 올라가서 풍랑이 그쳤다는 성경이 있어요. 베드로는 크신 주님만 바라봤고 걸어갈 때는 바다 위를 저벅저벅 걸어갔었으나 바람과 파도의 환경을 바라보다가 빠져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쓸데없는 환경, 바람과 파도 같은 염려, 근심 바라보지 말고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님만을, 크신 주님만을 바라보라. 아멘. 예. 이 모세는 홍해가 막힌 것, 홍해가 가로막힌 것을 보지 않았어. 약속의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그것을 믿고 바라보면서 가나안 땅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갔던 거예요. 그래서 승리했어요. 여러분, 토끼와 거북이가 있는데 거북이가 토끼를 이겼어. 왜 그런데요? 왜 그래요? 거북이는 먼 목표를 바라보면서 누가 뭐라고 하든지 그것만 보고 달렸어요. 그러나 토끼는 먼 목표를 바라보지 않고 거북이만 봤어. 그러니까 거북이가 느릿느릿 오니까 아이고 거기서 가만히 잠만 자다가 졌어. 왜 거기 거북이를 봐, 저기 토끼를 바라봐? 목표를 바라봐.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누가 무엇을 하는데 하나님 일만 했어요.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 보지 않고 다윗만 보고 감시했어. 그러다가 졌어요. 다윗이 이겼어. 우리나라 이순신 장군은 우리나라를 승리하게 하기 위해서 일본군을 물리치고 승리로만 바라보면서 전진했지만은, 그러나 원균은 이순신만 바라보며 감시했대요. 그러다가 졌어.
벤허 영화를 보면 벤허는 목표만 보고 말을 몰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대적은 목표를 보지 않고 벤허만 감시했어요. 그러다가 졌어요. 하나님 큰 목표를 바라본 사람은 승리하지만은 작은 걸 바라보고 탐심을 바라보고 악심을 바라보면 죽습니다. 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빛나는 신앙은 세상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는 데 있다. 여러분 꼭 주님만 바라보며 사시기 바라요. 세 번째로 위기의 홍해 앞에서 빛나는 신앙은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믿어야 돼요. 위기가 왔을 때 이것도 주님이 주신 주권이요. 그러니까 그걸 인정하고 받아야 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큰 능력과 도움으로 출애굽을 했어요. 바로와 애굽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고 <clears throat> 마치 특공대나 된 것처럼 대열을 지어서 당당하게 출애굽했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이 그들 앞장서 인도했습니다. 안심하고 희망찬 행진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도달한 곳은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니까 바다와 믹돌 사이에 바히롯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라 이렇게 인도했, 인도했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그곳에 가보니까 앞에는 홍해바다가 딱 넘실넘실 가로막히고 뒤에는 노, 옆에는 막 높은 산이 솟아나 갈 수도 없고 계곡으로 도망갈 수도 없고 이스라엘 백성을 잡으러 죽으라고 막 그냥 애굽 군사를 쫓아오고, 아이고 앞뒤도 못 가고 뒤도 못 가는 걸 진퇴양난, 사면초가 양 사방에서 다 둘러싸여. 이스라엘 백성은 하루아침에 독안에 든 쥐가 됐어요. 여러분, 이게 모세가 선택한 길도 아니고 백성이 원하던 길도 아니고 하나님이 인도한 길이요. 왜 하나님은 순탄하고 편안한 길을 아니고 꼭 죽을 자리에 인도하셨습니까? 그럴 때 사람들은 아이고 난 예수를 믿었는데 왜 이런 위기가 온나, 내가 기도하고 예배드렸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내 앞에 닥쳐오나, 아이고 이게 뭐냐 이게 뭐냐 막 실망하고 낙심하기 십상해요. 근데 하나님이 왜 이런 위기를 주셨습니까? 그것은 섭리가 있어요. 이 위기를 주신 것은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을 구원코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거예요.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닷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건너 살아오게 하시고 애굽 군사를 다 멸하시려고 했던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섭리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잠잠히 서서 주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고 잠잠해야 돼요. 이것은 또한 이 홍해의 기적은 십자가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옛 주인 사탄 마귀는 십자가에서 멸했어요. 이 애굽 군사가 홍해 바다에 다 소멸된 것처럼 멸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에서 살아나왔잖아요. 바다 속에서 살아났잖아요. 부활했잖아요. 이거예요. 그러므로 홍해 사건은 성도들을 죄에서 건져내시고 새로운 삶을 주시는 구원의 십자가의 예표예요. 그러니까 홍해는 대형 십자가예요.
여러분, 이걸 알려주려고 이런 일을 하신 거예요. 홍해 사건을 통해서 독생자 예수 대속의 은혜로 인류를 구원하시는 성경의 진리를, 핵심을 보여주려고 하신 거였어요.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게 한 거예요. 성도에게 우연은 없습니다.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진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 아니면 안 되죠. 모두가 하나님의 주권이요 섭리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돼요. 너에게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신다고 했어요. 어려움을 당할 때 그것 때문에 합력해 손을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인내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위기의 홍해 앞에서 빛나는 신앙은 주님을 순종해야 돼요. 모세는 홍해 앞에서 큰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홍해를 향해서 지팡이를 내밀라. 그래서 그대로 순종해서 내미니까 하나님의 지팡이가 내밀자마자 홍해 바다가 쫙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인간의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고 불가능한 일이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함 없음을 믿고 순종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우리는 이 위기를 만날 때 하나님께 그저 순종하세요. 어느 장로님이 그 모 신문사 정치부장 시절에 있었던 일을 간증하는데 이런 말을 해요. 자기가 다니던 교회가 교회를 건축하면서 무리하게 사채를 쓰게 됐대요. 그러니까 주일 예배 후에는 막 볼썽 사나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사채업자들이 막 들이닥쳐서 헌금을 몽땅 챙겨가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장로님은 하나님 이거 어찌해야 됩니까? 기도하게 되고, 근데 막 기도하는데 성령의 감동으로 아, 내 집을 팔아서 이걸 갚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순종했어요. 그래서 아내와 상의해서 자기 이 층 집을 팔고, 근데 집 그 당시 삼백만 원 했대요. 삼백만 원에 팔고 교회 빚은 이백칠십만 원, 그래 다 갚아버리고, 그때 당시 짜장면 한 그릇에 삼십육 원, 커피 한 잔에 삼십 원 했대요. 그때는. 근데 그 돈을 교회에 헌금하다 보니까 집이 없잖아. 그래서 남은 삼십만 원 갖고 어디 구할 수도 없고, 그래서 지하실, 교회 지하실을 빌려 쓰기로 했어요. 그 허락을 받고 거기서 살고 있는데, 이분이 그 당시 장모님도 같이 있었고 자녀도 다섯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대식구죠. 그런 사람들이 교회 더불살이를 이 년 동안 했습니다. 근데 신문사 정치부장이니까 명절 되면 국회의원 보좌관들이요, 막 사과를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가져오는데 집을 찾아오는 거예요. 근데 신문사 정치부장이 교회 지하에서 산다는 소문이 난 거예요. 어느 날 자신이 대한항공 직원입니다. 어이, 일하는 사람이 전화가 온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영락교회의 집사입니다 그러더래. 그러니 그가 우리 회사가 미국 뉴욕에 취항하면서 제가 지점장으로 가게 됐습니다. 회현동 내 집이 팔릴 때까지 거기서 머무시면 어떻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아유, 좋습니다. 받아들이고 그 집으로 이사를 했는데, 어, 그 집은 마당에 막 분수가 있는 또 이 층 집 주택인데 건평만 팔십 평, 아주 큰 부자였던 거예요. 거기서 이사 와서 십 개월을 지났는데 집이 팔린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집주인에게 그 매매 대금을 이렇게 송금을 해주는데 그때 외환 송금 절차가 좀 복잡해서 한꺼번에 돈을 다 보낼 수가 없어서 먼저 백오십만 원을 송금했었어요. 근데 주인에게서 연락이 온 거예요. 더 이상 송금하지 말고 나머지는 마음대로 당신이 쓰세요. 그래서 아니다, 나 이렇게 큰 돈을 내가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이렇게 하는, 제가 어려울 때 교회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자리를 잡아 그 돈이 아쉽지 않습니다. 교회를 위해 헌신하신 집사님에게, 장로님에게 주님이 주시는 상금으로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하면서 전화를 딱 끊더래. 그 장로님이 집을 팔아 교회에 헌금한 돈 이백칠십만 원이었는데 그로부터 삼 년 뒤 아무 이유 없이 돈을 받은 게 사백오십만 원이요. 그때 깨달았어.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상식으로 예측할 수가 없구나. 이분은 그 사건 후에 무슨 일을 하든지 자기의 부족한 지혜로 계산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헤아리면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게 됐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승리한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 위기의 홍해 앞에서 빛나는 신앙은 조급하지 말고 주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신명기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의 가까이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울 때 할 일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까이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길이 안 본다고 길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눈에는 보여요. 여러분, 홍해 안에, 홍해 바닷속에 길이 있을 줄 누가 알았어? 하나님 알았지. 누가 알아? 그걸 보이, 보일 수도 없어. 아무도 못 봐. 근데 하나님은 보, 하나님 우리가 볼 수 없는 까지 다 보셔. 또 홍해 바다를 갈라서 길을 만들어줬어. 길이 없으니까 만들어줘. 이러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요. 모세도 광야 생활 중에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요. 그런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응답을 해줘요. 그러면 그 응답대로 하면 그 모든 게 다 되는 거예요. 마라에 쓴물이 나타나니까 모세가 기도하니까 나뭇가지를 던져라 해서 나뭇가지를 던지니까 그 나뭇가지에서 그 쓴물이 단물로, 응? 근원이 변화돼서 단물이 됐어요. 물을 구하지 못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반석을 쳐라 하고 지팽이로 치니까는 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기도한 지시대로 그렇게 하니까 승리를 했다는 거예요. 다윗도 무슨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기도의 응답을 따라 행동했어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점령했다는 소식을 듣고도 그 소식을 듣고 곧바로 막 그일라로 가지 않았어요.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 치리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쳐라. 그래서 치려고 하니까 그 다윗의 이렇게 말하는 걸 듣고 이제 부하들은 뭐라 하냐면 안 됩니다. 우리도 여기 숨어 있기만도 저건데 그걸 칠 수 없습니다. 막 이러면서 반대를 하니까 또 물어. 하나님 이렇게 반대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쳐라. 그래서 그냥 그걸 쳐요. 그래야 승리했어요. 그러면 그일라 사람이 자기를 구해줬으니까 다윗을 잘 보답할 줄 알았죠? 그런데 다윗이 또 기도하는 거예요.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들이 너를 넘길 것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응답을 받고 그일라를 싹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살았던 거예요. 다윗은 기도하고 응답 받은 대로 움직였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지혜를 생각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을 판단하고 선택해야 될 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조급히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돼. 만약에 응답이 없다면 차라리 그냥 가만히 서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게 나아요. 섣불리 막 조급해서 하면 안 돼. 그 더 문제를 엉켜. 사무엘상 십삼 장에 보면 사울이 조급함 때문에 막 문제를 일으켜요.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는데 사무엘 선지자가 칠 일 후에 오기로 되어 있는데 상황이 너무 급하니까 화목제물을 가져오너라 해가지고 사무엘 선지자가 드려야 될 번제를 자기가 드려요. 급하다고. 근데 그 번제를 드리고 나니까 사, 사무엘이 오는 거예요. 그 사무엘이 보니까 기가 막혀. 제사장이 드려야 할 화목제물을 자기가 막 급하다고 드렸으니 사울을 막, 막 꾸짖어. 당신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입니다 하고 예언을 해요. 그대로 어? 당신의 나라가 기다 사무엘 죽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무엇이든지 조급하지 말고 자기 생각이나 느낌, 감정에 의지하지 말아요. 어떠한 지혜로운 생각이 떠올라도 그게 마귀가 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걸 기도하세요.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분별해주고 이렇게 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 응답대로 하면은, 그 움직임대로 하면, 그렇게 하면 그것은 빛나는 신앙 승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급하다고 막 조급하게 무엇이든지 하지 말고 항상 가만히 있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응답대로 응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